안녕하세요. 신개념 중고차 카플렉스 티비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 이보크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 이천십팔 년식으로 약 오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무사고에 양쪽 프론트 휀더 단순 교환 이력만 있는 차량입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저희 카플렉스 티비에서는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믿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차량 외부 영상 확인하고 오실게요. 네, 차량 외부 점검 해볼 텐데요. 먼저 위쪽에 선루프 상태 보시면 아주 깨끗한 모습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내려오셔서 보시면 전면부 유리 아주 깨끗한 모습 그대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앞쪽 보닛 상태도 보시면 현재 swirl mark나 스톤 칩 전혀 보이지 않는 상태로 깔끔한 화이트톤 컬러 돋보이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에 그릴 부분도 현재 스크래치나 깨진 부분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고요. 옆쪽에 헤드라이트 부분도 백화 현상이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유리알처럼 맑은 상태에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 넘어가서 휠 컨디션 보시면 현재 사이드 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한두 군데만 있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에 잘 유지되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타이어 tread 볼게요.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현재 이 차량 육 점 사이 밀리미터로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tread 확인되고 있고요. 옆쪽에 사이드 미러 쪽도 보시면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상태고 아래쪽 카메라도 아주 말끔한 모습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도어 쪽 보시면 현재 앞좌석과 뒷좌석 쪽 전체적으로 스크래치나 돌팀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화이트톤 컬러 엿볼 수 있겠고요. 쭉 해서 뒤쪽 휠도 보시면 네, 이쪽도 사이드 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도 타이어 tread 보시면 오 점 칠 밀리미터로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의 tread 확인되고 있네요. 쭉 해서 뒤쪽 후방부 보시면 네, 현재 테일 램프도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고요. 아래쪽 하단 범퍼 금가거나 깨진 부분 전혀 없이 아주 훌륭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열어볼게요.
네, 현재 이 차량 전동 트렁크 탑재된 차량으로 훨씬 더 편리하게 열어보실 수 있겠고요. 적재 공간도 적정하게 잘 유지되고 있네요. 그리고 현재 전동 트렁크 아주 스무스하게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쭉 해서 반대편 쪽도 보겠습니다. 반대편 쪽 현재 이 사이드 쪽에 살짝의 생활 스크래치 정도로만 확인되고요. 그리고 뒷좌석과 앞좌석 도어 쪽 전반적으로 아주 말끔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앞쪽 휠도 보시면 현재 이 앞부분 이 한 군데의 스크래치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아주 훌륭한 상태입니다. 네, 다음은 엔진룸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상품화 작업 완료된 차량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청소 완료되어 있고요. 다음으로는 엔진 소리 들어보고 가실게요. 네, 엔진 소리까지 쭉 체크하셨고요. 아주 깔끔한 엔진룸 내부 쭉 둘러보셨습니다. 네, 그럼 실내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쪽의 실주행거리 약 오만 구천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현재 기타 경고등 점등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이 랜드로버 차량 내부 옵션 보실 텐데요. 위쪽으로 쭉 올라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투 채널 블랙박스 확인되고요. 위쪽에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셔서 보시면 후방 카메라 바로 볼게요. 네, 현재 후방 카메라는 물론 around view까지 지원되는 차량인데요. 아주 깔끔하게 주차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셔서 보시면 오토 에어컨 확인되고요. 앞좌석 열선 시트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현재 이 차량은 이렇게 다이얼 형태로 기어 노브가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변속도 쉽게 해보실 수 있겠고, 아래쪽에 보시면 네 가지의 주행 모드도 설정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쭉 해서 위로 쭉 올라가서 보시면 앞부분에 버튼 시동 위치해 있고요. 핸들 쪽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핸들 열선 버튼, 그리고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현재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에이치유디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편안하게 주행생활 누려보실 수 있겠고요. 현재 제가 앉아있는 운전석 쪽에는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풍부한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확인되고요. 마지막으로 위쪽으로 쭉 올라가셔서 선루프 상태 바로 보겠습니다. 네, 현재 이 차량은 루프 전체가 다 열려있는 듯한 아주 시원한 개방감의 글라스 루프 채택된 차량입니다. 아주 넓은 개방감 즐겨보실 수 있겠네요. 자, 다음으로는 저희가 진단기를 통해서 오토 스캐닝 보여드릴 순서인데요. 보시면 현재 고장 코드 한 군데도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 잘 유지되고 있고요. 제가 앞좌석과 뒷좌석 시트 모두 확인해 드릴게요. 네, 앞좌석 시트 상태 체크해 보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아주 깨끗한 상태 잘 유지되고 있고요. 현재 블랙과 레드 투톤 조합으로 훨씬 더 스포티함까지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제가 뒷좌석에 넘어가서 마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넘어와 있는데요. 뒷좌석도 역시나 앞좌석과 동일하게 아주 말끔한 상태 잘 유지되고 있고요. 그리고 armrest 부분에 두 개의 컵 홀더 확인되고요. 앞쪽에 에어 벤트와 뒷좌석 열선 버튼 앞쪽에 잘 위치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넉넉한 공간감이 돋보이는 레인지로버 이보크 차량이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성능 기록부 확인하고 오실게요.
네, 그럼 하부 점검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편마모 있는지 보실 텐데요. 양쪽 모두 편마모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입니다. 자, 이어서 옆쪽에 머플러 상태 보시면 현재 이 중앙 부위에만 열에 의한 변색 살짝 보여지는 정도로 확인되고요. 이어서 왼쪽 뒷바퀴 보시면 현재 현가장치 쪽 전체적으로 유격 이탈 전혀 없습니다. 아주 훌륭한 상태 유지되고 있고요. 쭉 해서 반대편 오른쪽도 보시면 왼쪽과 동일한 상태로 주행하시기에 안성맞춤인 상태로 확인됩니다. 이어서 바디 프레임 부분 보시면 양쪽 모두 마감 처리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쭉 들어가서 보시면 현재 이 부분 커버를 탈거할 수 없지만 현재 이 차량 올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미세누유 없이 아주 깔끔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이어서 앞바퀴 바로 보시면 운전석 쪽인데요. 현재 이쪽도 등속 조인트를 비롯한 장치들 아주 깔끔하게 체결되어 있네요. 쭉 해서 조수석 쪽도 보시면 이쪽도 현재 군더더기 없이 아주 훌륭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앞바퀴도 좌우측 편마모 있는지 보실 텐데요. 양쪽 모두 현재 좌우측 편마모 없이 아주 훌륭한 상태 확인됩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이보크 차량 아래쪽 하부 쭉 둘러보셨는데요. 현재 군더더기 없이 아주 깨끗한 A급 퀄리티 확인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 이보크 차량 쭉 둘러보셨습니다. 현재 이 차량 연식 대비 내외관 모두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되고 있었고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블랙과 화이트 투톤의 조화가 아주 고급스러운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보다 관심 있으시다면 아래쪽 번호를 통해 꼭 좋은 선택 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